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AK PLAZA 분당점 사 층에 위치해 있는 디스커버리 매장에 와 있습니다. 벌써 설레이는 봄이 찾아왔는데요. 활동성 많은 여러분들을 위해 디스커버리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신상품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요, 매장 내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디워커 브이투 버킨 모델인데요. 우선 어글리 슈즈에서 딱 보이는 이 outsole이 오버핏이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한 착화감을 느끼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 midsole 같은 경우에는 아이유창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가벼운 느낌으로 보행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는요, 티피유 사출로 되어 있어서 발목 뒷부분을 꽉 잡아주기 때문에 흔들림 없는 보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신발 꼬리 쪽에는요, 쓰리엠으로 되어 있어서 디자인적인 부분도 있지만 이제 야간 보행하실 때도 반짝반짝 거려서 좀 더 안전한 야간 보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Other 컬러로는요, 요 위에 보이는 화이트, 베이지, 그리고 아래쪽에 블랙까지 총 여덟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 다음 상품은요, 라이크 에어제트 백팩입니다. 칠백구십이 그램의 경량 백팩이라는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팔 리터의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디스커버리의 마크가 이렇게 예쁘게 찍혀 있고요. 이 몰드형 케이스가 눈에 띄는데요. 유선 이어폰, 그리고 작은 소품들도 넣기가 좋겠네요. 옆쪽에는 메쉬 포켓이 깊게 들어가 있어서 우산이나 물병 같은 거를 수납하기에 좋으실 거고요. 에어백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척추에 맞춘 몰드 등판으로서요, 뜨거운 열감을 빨리 배출시켜주고 또 쾌적함을 유지시켜줍니다. 이쪽도 기존에 후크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자석으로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탈착이 굉장히 쉬워졌습니다. 이 뒤쪽에는 또 히든 포켓이 있어서요, 이제 중요한 물건들 여기에 넣으셔도 좋고요. 이 안쪽에도 좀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Other 컬러로는요, 블랙과 크림, 그리고 라이트 그레이, 베이지 색상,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요, 바로 항공 점퍼입니다. 우선 겉으로 보시기에 약간 시크한 색상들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편안한 감도 있지만 세련됨도 같이 챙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넥 부분과 이 손목 부분, 밑단 부분이 모두 다 밴딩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안정감 있는 실루엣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좀 간단한 물건들 이쪽에다 넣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포켓 자체도 지퍼로 된 포켓이 있기 때문에 귀중품 같은 것도 그냥 편하게 안전하게 넣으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착용하셔서 약간 맨투맨에 같이 입으셔도 좋고, 아니면 셔츠를 입으셔서 조금 댄디한 느낌을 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Other 컬러로는요, 제가 입고 있는 블랙 외에 다크 그레이, 그리고 라이트 베이지 색상, 이렇게 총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